야 임마 모드리치, 이 자식 이거 날이 갈수록 주름이 깊어지고 있는데 너 임마 도대체 언제 은퇴할 거야? 그러는 호날두 너도 여전히 현역으로 뛰고 있지 않아? 심지어 아직 생일이 지나지 않은 관계로 적어도 이번 시즌까진 39살인 나와 달리 넌 이미 40대에 접어들었으면서 발롱도르 하나당 10년, 난 고작 1발롱이 너와 달리 무려 5발롱. 인간보다는 신에 가까운 존재기에 50살까진 거전하다는 거 몰라? 니에 알겠습니다. 근데 내가 언제 은퇴를 하든 내 주름이 얼마나 깊어지든 너와는 상관없는 일이지 않나? 아, 설마 편방을 넘어 오지랄 수 있는 사우디에서 뛰고 있는 너와 달리 내가 아직도 레알에서 뛰고 있는 게 안 입고 온 건 아니겠지? 안 입고 긴 무슨, 난 그저 친구로서 네 건강이 걱정되니까 그러는 거지. 설렁설렁 걷다가 골찬스에서만 뛰는 나와 달리 네 활동량이 어디 보통 수준이야? 내가 이래봬도 자기관리에 끝판왕, 신체 나이 많은 20대라는 거 알지? 너처럼 많이 뛰면 활성산소라는 게 많이 발생해 노화가 2배 이상 빨라지는 관계로 레알의 트레블 우승과 크로아티아의 월드컵 우승, 이 두 가지 목표를 이룰 수만 있다면 남들보다 10배 이상 빨리 늙어도 상관없거든. 솔직히 말해라 가식도, 너 내가 너도 못해본 트레블이나 월드컵 우승에 성공할까봐 조바심이 나서 그러는 거 아니야? 조바심은 무슨, 까놓고 말해 월드컵이라면 너보다 내가 우승할 확률이 높지 않겠나? 그리고 내가 누구보다 레알을 사랑하는 할라 마드리드라는 거 몰라? 만약 레알이 레알로 트레블 우승에 성공한다면 앞장서서 축하해줄 사람이 나이거늘 내가 설마 질투할 거라 생각한 거야? 그렇다면 천만 다행이지만 난 아직 은퇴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이번 시즌 주로 교체로 나오긴 했지만 리그와 챔스를 통틀어 34경기에 나와 2골 6도움을 기록했으며 주급을 삭감할지언정 재계약만 할 수 있다면 레알에 조금 더 남아있을 생각인데 널 따라 사우디로 넘어오는 것도 아니고 왜 이렇게 은퇴를 바라는 거지?
그야 뭐 말은 아니라고 하지만 40살까지 레알에서 뛰고 계신 모습이 부러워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역시 그런 거겠지? 근데 메시는 호날두한텐 반말을 하고 나한텐 존댓말을 하는 이유가 따로 있어? 우리가 같은 팀에서 뛰어본 적은 없지만 우리 나이쯤 되면 다들 친구처럼 지내던데 혹시 뭐 5발롱 이상부터 친구 대접해주는 건 아니겠지?
아이 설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저 호날두와는 오랜 시간 라이벌로 지내왔기에 반말을 하는 쪽이 더 재밌을 거라 생각해서.
하긴 뭐 재미로 형한테 반말을 하려거든 최소한 8발롱은 있어야겠지? 아무튼 메시 너도 바르셀로나 리턴 가능성이 생겼다면서 너의 마이애미 이적을 가장 처음 보도했던 디스포츠의 알렉스 켄달이 말하길 메시가 바르셀로나로 복귀하는 것에 가깝다. 메시는 새로운 캄노우에서 뛰지 않고는 축구를 그만둘 수 없다. 이 정도면 단 1년이라도 바르샤에 돌아오는 거 맞지?
뭐 정말 돌아갈 수만 있다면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지만 라포르타 회장과의 틀어진 관계부터 샐러리캡을 포함한 바르셀로나의 재정 문제까지 걸림돌이 한두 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제가 무급으로 뛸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나이를 고려해 적당한 제안이 온다면 은퇴식만큼은 바르샤에서 하고 싶긴 한데 모드리치 선배께서도 레알에서 은퇴하고 싶은 건 마찬가지 아니십니까?
레알에서의 은퇴라 1년씩 단기 계약을 맺고 있는 입장에서 그건 좀 힘들 거라 보이는데 아무리 여전히 밥값을 하고 있다지만 조금만 더 지나면 벤치에도 자리가 없지 않겠어?
아니 그럼 도대체 몇 살까지 뛰시려는 거죠? 뭐 저희와 마찬가지로 북중미 월드컵에 나가실 거란 건 알고 있지만 설마 그 이후에도 선수 생활을 이어가실 겁니까?
내 목표는 북중미 월드컵에 나가는 게 아니라 월드컵 우승이라고 하지 않았던가? 2등 3등 한 번씩 해봤으니 1등을 해보고 은퇴해야지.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솔직히 크로아티아가 월드컵 우승 후보라 보기엔.
그 예상을 깨고 2등 3등에 올랐던 거 그새 잊었어? 비록 모드리치와 페리시치의 시대는 끝이 났지만 그바르디올을 필두로 한 새로운 황금 세대가 열리고 있으니 한 두세 번 더 나가다 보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아니 두 번을 넘어 세 번이나 더 나가시겠다니 그럼 2034년에 열리는 사우디 월드컵까지 나가시겠다는 말씀이십니까? 그때가 되면 선배의 나이가 거의 50살에 가까울 텐데.
월드컵에 출전한 최고령 선수가 2018 러시아 월드컵에 나왔던 이집트의 엘 하다리라는 거 알지?
당시 나이가 45세 161일이었으니까 축구계를 대표하는 춤꾼으로서 그 정도는 깨줘야 하지 않겠어? 네가 그렇게 나온다면 나도 별 수 없지. 2034년이면 우리 주니어도 프로에 데뷔했을 테고 세계 최초로 아빠와 아들이 동시에 월드컵 무대에서는 대기록을 달성한다면 메시도 못해본 업적을 이룰 수 있지 않겠나? 그것도 오히려 메시가 이룰 가능성이 더 높지 않겠어? 포르투갈 대표팀의 공격진이 워낙에 쟁쟁한 관계로 호날두 너의 월드컵은 북중미가 마지막일 거라 보이는데, 그러는 너라고 크로아티아 대표팀의 자리가 있을 것 같아? 사우디에서 하루하루 기량이 떨어지고 있는 너와 달리 난 아직도 유럽 최강팀 중 하나인 레알에서 뛰고 있으며 대표팀의 주장인 동시에 금쪽이라 할 수 있는 너와 달리 난 주장인 동시에 정신적 지주 역할을 하고 있으니 분위기를 위해서라도 불러주지 않겠나?
하지만 북중미 월드컵이라면 저도 양보할 수 없다는 거 아시죠? 아이 요즘 따라 8발롱도 살짝 아쉬운 기분이 들어 두 번째 월드컵 우승으로 9발롱은 채워놓아야 마음이 좀 편할 것 같습니다만.
메시 너도 가만 보면 욕심이 장난 아니라니까. 만약 바르셀로나 복귀에 성공하며 리그나 챔스 우승까지 거머쥔다면 9발롱을 넘어 10발롱까지 가능한 거 아니야? 10발롱은 무슨? 일단 2026 발롱도르는 포르투갈의 월드컵 우승으로 무조건 나 호날두의 차지가 될 것이며, 뭐 정말 포르투갈이 우승한다면 예의상이라도 호날두 너에게 주겠지만 네가 진심으로 나의 건강을 생각해 은퇴를 바라고 있다면 건강 지킴이로서 나한테 양보해야 하는 거 아니야? 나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사전에 양보 같은 게 있을 것 같아? 아무튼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묻자면 모드리치 너의 은퇴가 빠르겠냐? 아니면 너의 친정팀 토트넘의 우승이 빠르겠냐? 아이 뭐 토트넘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 친정팀에 나쁜 감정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건 아무래도 역시 내 은퇴가 더 빠르지 않겠어?